지금 대문 밖을 나왔는데 애가 얼어서 <laughs> 지금 가질 못하고 있어. 이리 와. 문 앞에서만 왔다 갔다 해. 근데 뭘 자꾸 나가겠다고 그래, 임마. 응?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자, 이리 와. 야옹. 이리 와. <laughs> 나가지도 못하는 놈이 뭐 자꾸 나가겠다고 폼 잡아. 너 저 쩡집산의 애들은 다 산책 잘해. 너는 왜 얼어서 그렇게 못하냐? 이것도 몸에 맞지도 않아요. <laughs> 아이고, 웃긴다. 아유, 우리 가을이 처음 문 밖에 나왔어요. 지금 어쩔 줄을 몰랍니다. 바짝 얼었어요. 이리 와, 야옹. 이리 와, 가을아, 이리 와. 야옹, 이리 와. <laughs> 쩔어서 오질 못해. 남의 집 문 앞에 가서 왜 그래? 야옹. <laughs> 야, 임마. 얼른 들어갈 걸 뭘 나가겠다고 생난리를 쳤어, 임마. 응? 너 바깥에 데리고 나가니까 얼어서 절절매고, 응? 꼼짝도 못하는 놈이 여기 와서 계속 뭐 어떻게, 응? 나를 어떻게 귀찮게 굴어? 응? 아무것도 못하게 이렇게 책상에 앉아갖고 자판도 못 두드리게 해. 응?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임마 너 임마. 왜 품은 다야? 다시야. 이렇게 앉아갖고 어떡하겠다는 거야? 아니? 야, 이놈아. 애 품은 다냐? 이 자식 아주 웃기는 놈이네 이거. 얘 때문에 컴퓨터를 못해. 응? 댓글을 달아야 되는데 이놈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응? 야, 야 임마. 마. 아이, 참. 뭐야 임마 너.
<coughs> 야, 인마. 야, 인마, 너 뭐야, 임마. 여기 이렇게 하고 있다, 이 새끼야. 에? 뭐, 아야, 아야, 아야. 뭐냐, 임마, 너 이 새끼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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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뭐냐, 임마. 어? 안 깨물고 핥기만 하는 거야? <laughs> 안 깨물고 핥기만 해? 아이, 착해. 나 깨무는 줄 알고 겁먹었지. 할런 거야? 어, 알았어. 어. 아유, 우리 가을이. 아유, 착해. 밖에 데리고 나가도 꼼짝 못하는 놈이 뭐. 아유, 꼼짝 못하는 놈이 뭐.
안개가 뿌옇게 꼈습니다. 오늘은 새벽에 고양이들한테 못 가고, 오늘 개인적인 관공서 일을 보느라고 아침엔 못 가고 오후에 가겠습니다. 아우, 길이 온통 뿌얀 게 시계가 굉장히 안 보입니다. 와, 이런 분위기는 아주 이상하네. 예. 오전에 관공서 일을 보느라고 지금 왔습니다. 지금 이분이네 들렀다가 지금 주말 농장 왔어요. 밥은 많이 안 먹었네. 여기만 비워서 여기 주고 물 보충해주고 그랬습니다. 지금 아침마다 보이던 새침이도 안 보이고 아무도 안 보입니다. 아무튼 밥 줄 때는 다 가보겠습니다. 애들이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이 시간에는 아마 없을지도 몰라요. 아침에 배고프지 지금 딴 걸 먹었든 어쨌든 그랬을 거예요. 애들이 맨날 날 기다리고 만나다가 안 오니까 많이 실망했을. 접시가 이렇게 돼 있네요. 아무것도 없어서 기다려도 안 오면 애들이 얼마나 실망스럽겠어요. 미안하기도 하고. 아무튼 여기다 밥을 주고 갑니다. 줄까미 깜깜이 자리입니다. 혹시 이 안에서는 한 마리라도 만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요즘 새끼를 한 이틀 동안 못 본 것 같은데. 저기들 다 있었네. <laughs> 저 노란 박스 안에들 있었습니다. 지금 앨리스랑 지금 나올 놈이 희망입니다. 앨리스랑 희망이 두 마리, 또 한 마리 봤는데 저 위에 노란 플라스틱 박스 위에 있었어요.
지금 앨리스랑 희망이 한 놈 더 절로 도망갔는데 누굴까? 똑순인가 누군가 보다. 아, 똘똘이입니다. <laughs> 똘똘이가 나오네. 저 녀석 겁이 많아요, 제일. 어? 금쪽이도 있네. 네 마리가 다 있나? 두 마리는 플라스틱 박스에 있었는데. 금쪽이, 똘똘이, 희망이. 똑순이가 안 보이네. 아, 똑순이도 나옵니다. 아, 네 마리가 다 있네. 아이고, 이 녀석들 이 시간에 오니까 만나는구나. 반갑다. 멀로는 어디 갔나? 아우, 배들 고팠네. 이 모습이 얼마나 예뻐요. 왼쪽부터 똘똘이, 희망이, 똑순이, 앨리스, 금쪽이. 그렇습니다. 지금 5마리입니다. 많이 볼 땐 여기서 10마리도 보는데 5마리만 봅니다. 멀로랑 새침이는 안 보이네. 항상 앨리스가 멀로의 큰딸인데 자기가 난 새끼도 아닌데 제가 언니거든요. 제가 동생들을 저렇게 잘 보살핍니다. 고양이 세계에서도 큰딸이 중요해요. 아들들은 다 독립하거든요. 나나는 안 보이고 고시기가 저기서 햇빛을 쪼이고 있습니다. 늦은 시간에 와서 그런가? 나나도 어디 있을 텐데 가서 밥 주겠습니다. 나나는 어디 있다가 나왔고 고시기는 이제 옵니다. 얘들아, 내가 평소보다 한 대여섯 시간 늦게 왔지? 미안해. 아, 일 보느라고 그랬어. 내일부터는 새벽에 올게. 아이, 착하다. 우리 나나랑 고시기. 많이 먹어라. 날이 너무 따뜻해갖고 막 땅이 질다. 녹아갖고. 완전히 봄 기운인데. 어? 아, 새봄이 못 보니까 서운하네. 그래도 밥은 주고 가겠습니다. 새봄이가 없지만 밥은 주고 물도 얼음 버리고 새로 물을 부어줬습니다. 새봄이가 언제고 와서 먹을 거예요. 아니면 다른 고양이들도 배고프면 와서 먹겠죠. 그래, 내가 늦게 와서 미안하다. 얘들아, 와서 먹어라. 얼른 먹어. 어이, 착하다. 우리 콩콩이는 어디 안 가고 있었네. 저쪽에 덕커미는 없던데. 아이, 착하다. 우리 콩콩이. 물이랑 밥, 닭가슴살 다 줬다. 얼른 먹어라.
아유, 방울이야. <laughs> 발라당 뒹굴어? 아유, 우리 방울이. 아이고, 아이고, 그렇게 격하게 발라당을 해. 어이, 적게, 우리 방울이 일로 와. 남았는데 밥은 다 먹었어. 밥 줄게. 수루가 좀 얼었나? 응. 방울이야, 착하다. 얼른 먹어. 어저께, 어저께. <clears throat> 얼른 먹어. 얼른, 얼른, 얼른 먹어. 궁디팡팡. 뭐야, 임마. 얼른 먹어, 임마. 자식이. 얼른 먹어. <laughs> 발라당이야? 이 새끼가.